플라잉 디스크형 활동의 기본 기능 익히기. 첫 번째, 백핸드 그립. 백핸드 던지기를 하기 위해 플라잉 디스크를 잡는 방법을 백핸드 그립이라고 합니다. 엄지손가락을 플라잉 디스크 윗면에 둡니다. 집게손가락으로 플라잉 디스크 테두리를 가볍게 감싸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플라잉 디스크 뒷면을 받쳐 잡습니다. 두 번째, 백핸드 던지기. 양발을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무릎을 가볍게 구부립니다. 플라잉 디스크를 잡은 쪽의 어깨선이 목표물을 향하게 섭니다. 플라잉 디스크를 잡은 팔을 곧게 뒤로 뻗습니다. 무게 중심을 앞쪽 발로 옮기면서 손목의 스냅을 이용하여 플라잉 디스크를 던집니다. 세 번째, 손뼉 치듯 받기. 가슴 높이로 날아오는 플라잉 디스크를 안전하게 받을 때 주로 사용합니다. 양손을 위아래로 벌렸다가 손뼉을 치듯이 받습니다. 네 번째, 포핸드 그립. 포핸드 던지기를 하기 위해 플라잉 디스크를 잡는 방법을 포핸드 그립이라고 합니다. 엄지손가락을 플라잉 디스크 윗면에 둡니다. 집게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으로 플라잉 디스크 뒷면을 받쳐 잡습니다. 다섯 번째, 포핸드 던지기. 양발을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무릎을 가볍게 굽힙니다. 플라잉 디스크를 잡은 팔을 뒤로 뻗습니다. 무게 중심을 앞쪽 발로 옮기면서 플라잉 디스크를 든 팔은 자연스럽게 몸을 따라갑니다. 굽혔던 팔꿈치를 펴고 손목에 강한 스냅을 주면서 플라잉 디스크를 던집니다. 여섯 번째, 양손 모아 받기. 플라잉 디스크가 몸 앞쪽으로 날아오는 것을 확인하고 양손바닥이 앞을 향하게 하여 받습니다. 일곱 번째, 플라잉 디스크 던지고 받기. 백핸드 던지기나 포핸드 던지기 방법을 활용하여 플라잉 디스크를 던지고 손뼉 치듯 받기나 양손 모아 받기 방법으로 플라잉 디스크를 받습니다.